구독은 하셨나요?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댓글은 써주셨나요? 안녕하세요. 써리뷰 돌로박스로 찾아온 이서링이입니다.
어, 잠깐만요. 음.
우리 상냥이와 함께 하려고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오늘 돌로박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보호자님들 들어오세요. 오늘 들어올 이 돌로박스는 가을이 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어, 저는 우리 나 이서링이는 추석 and 송편 이런 게 생각이 나고, 뭐 조금 오버 더 보탠다면은 이제 한복 이런 게 생각이 나는데, 그거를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이제 그 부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보시면은 아, 잠깐, 제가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Look at this!
와우.
보이세요, 여러분? 한복까지 또 준비했잖아요. 성냥! 성냥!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아요. 고양이랑 이럴 때 조금 힘들어요. 우리 고양이씨는 고양이 마음대로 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얼른 입히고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싫어할 수도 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대충 이렇게 이렇게 입혀가지고 이렇게 입고 막 이렇게 이렇게 잠그는 것 같은데, 약간 어. 성냥아 한번 와가지고 해주면 안 돼? 약간 사이즈는 요거는 삼, 삼 호 같아요. 삼 호. 입, 입을 때 여기 똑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소재는 굉장히 아, 어디 보자. 저기 그 동대전 백화점에 이런 <laughs> 동대전 백화점이 어디 있어? <laughs> 동대문에 이제 싼 거 말고 굉장히 비싼 소재로 다 만들어버린 딱 그런 느낌의, 거기다가 한복 케이프 진곤색이라고. 아, 나 이름 너무 귀엽다. 도란도란. 아, 성냥이 한번 와줬으면 좋겠네. 헉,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리고 아, 또 이거 또 있어. 이거는 뭐지? 한복 리본. 이렇게 여기다 달고 나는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자, 여기 나중에 이거 그냥 성냥이 입히고 나서 그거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거 진짜 고양이 너무 힘드네요. 자, 자, 그 다음이 이제 어, 여러분 다가왔어요. 돌로떡집 사색 송편. 어머, 한번 먹어봐도 되겠죠? 한번 까볼게요. 이건 또 삼, 아, 이거 한번 써봤구나. 오, 너무 귀엽게 생겼어. 영롱하다. 그 색깔 영롱하다. 냄새는 떡 냄새예요. 일반 떡 냄새. 여기 안에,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왠지 내 생각엔 고구마 같거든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맛있다. <laughs> 행복해. 음! 보호자님과 함께 즐기라고 또. 보호자님은 여기 안에 있는 속을 먹고 <laughs> 겉에는 이제 우리 애들 주고. 얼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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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계적인 돌로입니까. 그다음에 닭가슴살 육포가 있어요. 단백질이 풍부한 단백질. 아, 잠깐만요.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아, 이거 고양이도 줄 수 있대요. 삼 개월 이상 애완개나 고양이 먹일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성냥이도 조금 한번 먹여볼게요. 성냥이 눈 커졌어. 헉! 어, 냄새 너무 맛있는 냄새 나. 응. 성냥 먹어봐봐. 난 좀 써. 난 좀 아닌 것 같아. 어, 맛있는데? 난 좀 아닌 것 같아. 그 다음 이제 정말 진지하게 들어가 볼게요. 엉킨 털을 풀어주는 실키 헤어 detangler 에센스. 이렇게 생겼고요. 어? 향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무슨 그냥 무향 같은 느낌이에요. 반려동물의 엉킨 털을 부드럽게 풀어주고 고보습 헤어 에센스입니다. 그럼 또 내가 또 냉금 써야지 또. 엘라스틴을 써요. 좋아요. 아, 아니네. 바르고 나면 냄새가 좀 향이 좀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네요. 엄청 뭐 부드러운 향, 부드러운 향. 우리 꼬지랑 우리 성냥이 좀 보세요. 우리 성냥이한테 윤기를 한번 제가 선물해 줄 겁니다. 두 번 정도 펌핑을 해가지고 비벼서 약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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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laughs> 내가 너무 많이 발랐나? 고양이의 생명은 어디다? 꼬리다. 꼬리가 없으면 안 된다. 딱 이렇게 해줘. 자, 손님 다 끝났습니다. 사실 이거는 여러 번 사용해봐야 알 수 있긴 한데 펌핑하는 것 자체가 일단 너무 편해요. 이것도 한번 약간 곱슬털인 애들 있죠. 그런 애들도 털이 되게 잘 엉키거든요. 그런 애들 한번 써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 다음에 투호 놀이 장난감이라고 되어 있어요. 투호 해보셨어요? 나 방금 뭐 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아, 나 이거, 나 이거 여기다 돌로 장난감 깔 때마다 너무 귀여운 게.
이거 진짜 철이나 애들 왔었으면 진짜 반응 끝장났을 텐데. 이게 이거 자체에서 어머, 나 장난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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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워. 애들도 여기도 이렇게 소리가 나요. 이거를 삑삑이는 없나? 삑삑이도 있어. 소리가 약한 게 있고 강한 게 있는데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렇게 놀면 된다 이런 거고, 이건 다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통 자체에서도 비닐 소리가 나지, 애들 막 갖고 놀지, 놀지, 막 던지면 소리 나지. 애들 얼마나 호기심 자극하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이런 장난감 할 때마다 제가 너무 많이 설레요. 돌로 장난감은 제가 정말 많이 추천드리는 겁니다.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솔직히 돌, 이번 돌로 박스는 뭐다? 추석 and 장난감이었다. 그런데 장난감은 장난감 솔직히 너무 귀여웠어. 제가 그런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런 뭐 투오리 장난감 해가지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했는데 그래요. 저는 이번 돌로박스 이렇게 가볍게 했습니다. 문제 없잖아요. 음. 자, 그럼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여러분, 우리 성냥이 한복 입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성냥이 앞모습, 앞모습 and 옆모습 옆태스 and 위태. <laughs> 귀여워. 성냥이 오늘 고생했다. 니 삐졌어.